박경호 헬라어번역성경 New 요한계시록 13절 말씀입니다. 그 대문들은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 성 수도 하나님과 예수님이 계신 곳에 들어가는 12개의 대문이죠. 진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진주로 되어 있는데 진주로 가득 찬 상태인지 아니면 진주가 둘린 상태인지 물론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이제 들어오고 나오고 하는 그런 것이죠. 사실 그때는 우리가 영과 육이 비슷해가지고 뭐 들어간다는 개념이 사실 없어요. 이게요. 그냥 이게 이제 그 시공을 초월하는 존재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냥 이렇게 그냥 존재가 할 수 있거든요. 그 대문들은 이제 분명히 문은 이제 오게 하는 곳이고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오게 하는 그런 의미죠. 예수님이 하나님께 하는 문이기 때문에 문이고, 또 선지자들은 영생으로는 문이고, 또 이제 그 제사장들은 그런 문이고, 우리 문이거든요. 이 문. 그러니까 이제 그 대문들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께 예배자로 나아가고 경배로 나아가게 하는 뭐 그런 상징입니다. 대문들은 결코 날마다 닫히지 않을 것인데, 그쵸. 우리가 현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거듭남의 문이 닫혀서 영원한 불신세계로 있다가 지옥에 들어가죠. 지금 구원의 문이 닫혀가지고 우리가 드디어 이제 선이 돼가지고 지옥에 들어가죠. 지금은 영생문이 닫혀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생 얻지 못하고 결국은 지옥 떨어지죠. 지금은 현재 우리 문은 지상계는 문이 쉽게 닫혀버립니다. 우리가 10살 때, 뭐 100살 때 사이에 죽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10살 때 거듭나고 뭐 30살 때 이제 구원 받아도 다시 또 구원이 잃어버리기도 하고요. 다쳐가지고. 그리고 또 우리가 그 기회도 계속 있는 거거든요. 죽을 때까지 기회가 있는 거거든요. 우리 문이 닫히면 우리가 나이가 이제 한 50이에요. 그러면 이제 천국 갈 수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 문이 닫힙니다. 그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어려운 게 뭐냐면 죽을 때까지가 열린 게 아니에요. 이 영세계는 확정이라는 세계가 있고요. 확정. 구원 상실의 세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미 대충 결정됩니다. 그래서 7살에 죽었다. 지금 확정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사람이 80에 죽었다. 죽었다면은 그때 문이 열린 게 아니고 그 전에 이미 닫힌 거예요. 문이. 그래서 닫혔기 때문에 죽음이 오는 것이지, 그러니까 천국이 뭐 확정은 늦게 됩니다. 그래서 장수할수록 천국이 더 높은 거예요. 확률적으로, 일반적으로는. 그러니까 이제 이 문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제 30살인데 영구제명이 들어가요. 영구제명. 교회에서 너 더 이상 오지 마. 영원히 못 와. 그러면 와, 저 사람 미쳤다. 어떻게 영구제명할 수 있을까? 아직도 30살밖에 안 했는데 이미 문이 닫힌 거예요. 어떤 사람은 40살인데 그냥 제명시켜요. 나중에 올 수 있어요. 왜일까요? 아직 문이 열려있는 거예요. 아, 이 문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증거할 때도 하나님께서 어떤 경우는 하지 말래요. 어떤 사람한테는. 아는 경우에. 왜? 이미 닫혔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나갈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인간이 매일 나가서 나갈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정 기회를 주시고 그 기회가 잃어버려지면 다시 못 나가요. 그리고 그 기회는 뭡니까? 그 기회 동안에 우리 인간의 죄가 많아지면, 부분이 많아지면 하나님이 더 이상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받지 않는데 이게 현재 지상계예요. 지상계에 있는 우리의 신앙은 여기서 어려운 거예요. 왜? 딸 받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갑자기 문병 걸리고 그냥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다 발병 걸리고 끝나버려요. 사울왕이 이 뭡니까? 이 아말렉 족속을 죽이고 뭡니까? 이 동물들을 좀 가져오고 아구왕을 다 살려줬는데 그때 사무엘이 아직 기원이 그냥 끝났다 그래요. 그리고 10년을 더 왕으로 지냅니다. 10년을. 남들 볼 때는 사울은 왕이에요. 쓰는 사람이 쓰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미 끝난 거예요. 왜? 더 이상 못 나가요. 구원 상실.
확정은 이제 10년 확정입니다. 10년 확정입니다. 이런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모든 것들이 있는데 우리는 육신의 눈이 어두워서 그냥 내가 아직 수명이 있으니까 영생 기회가 있겠지, 그런 게 있겠지 하지 모르지만 육신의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까이에게 모든 기회를 주시고 그 기회가 지나면 드디어 그 단지 목숨만 남았을 뿐이에요. 목숨만. 이제 목숨만 남아있는데 결국은 지옥에 데려갑니다. 왜요? 문이 닫혔기 때문이에요. 자, 이 대문이 결코 이런 표현들은요, 사실 이게 굉장한 은혜입니다. 왜냐면요, 이것은 지상계에 있을 때 우리 영혼들이 나가는 게 한계가 있는데, 근데 열려있다 항상, 이것은 하나님의 무한한 자비가, 무한한 긍휼이 넘치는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물론 거기는 죄가 없죠. 죄가 없지만 그거는 어찌할지라도 우리 인간들에 대해서 뭐요? 결코 결코 다치지 않을 거야. 이건 영원한 축복이죠. 축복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볼 때만 만족이 있고요. 거기만 인간은 소망이 있어요. 거기다가 인간에게 영광을 주시고 하나님을 날마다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을 날마다 나아갈 수 있도록 문이 닫히지 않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기적 같은 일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우리가 구원을 받아도 영이 잠을 자면 닫힙니다. 땅에 사는 동안에도 우리 거듭난 상태는 당연히 예수님이 임하지 않기 때문에 닫힌 상태예요. 구원받아도 닫혀요. 구원 현실 아니더라도 이게 우리 잠을 자면 닫혀버립니다. 근데 이 여기는 결코 닫히질 않아요. 그냥 열리는 겁니다. 거기는요. 거기는 이제 재림천국 전체를 말합니다. 동시에 재림성인데 거기는 밤이 그럽니다. 밤이 없다. 밤. 이 밤은요, 우리가 이제 밤이라는 개념은 이 죄라는 개념이에요. 죄. 그러니까 이제 밤이라는 개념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영적으로 밤이 되면 그죠? 아무것도 안 보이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밤이 옵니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뭡니까? 그때는 이제 더 이상 영적인 진도가 안 나가요.
밤이 오면. 그래서 더 닫히는 거예요. 겸사겸사요. 왜 닫힘이 뭐냐? 우리 밤 되면 다 집에 들어오죠. 밤 되면 못 나가요. 깜깜해서 아무것도 못합니다. 영적인 밤이 있는데 대환란이에요. 밤 되면 드디어 이제 다 닫혀요. 모든 영이 닫혀버려요. 그래서 모든 자들이 더 이상 문을 못 들어가는 거예요. 더 이상 구원이 안 돼요. 더 이상 영생이 안 돼요. 못 가니까. 예, 밤이 되기 때문이에요. 밤. 밤은 물론 동시에 오는데 인간의 죄가 활동적인 것이죠. 밤이 되면 이 곤충들이 활동합니다. 짐승이 활동해요. 밤 되면. 사람은 활동 안 해요. 활동합니다. 마귀가 활동해요. 죄가 활동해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 못 나가는데 동시에 보니까 밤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밤이 오면 드디어 이제 인간의 미혹으로 활동이 되고요. 인간의 죄로 활동이 되고 이제 활동하는 거예요. 밤이 되면. 그래서 드디어 이제 밤이 오면 우리 일도 못합니다. 일도. 일도 못해요. 일도. 그래서 우리가 일할 수 없을 때가 온다 그러죠. 전도서 보면은 너희가 젊을 때 창조를 기억해. 그러면 젊을 때만 기억하나? <laughs> 아니, 늘 못하나? 그래서 젊을 때는 개념은요, 구원 안 했을 때 창조를 기억해. 너희가 구원을 이룰 때가 와. 전도서 말씀이에요. 그때는 일할도 할 수 없어. 그때는 날 기억할 수 없어. 무서운 말씀이 구원 말씀이 또 연결됩니다. 전도서는요. 우리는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 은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립니다. 그러나 영원한 게 아니에요. 언젠간 우리에게도 구원 상실이 오게 됩니다. 밤이 와요. 그러면 더 이상을 기억할 수 없어요. 더 이상 영광 돌릴 수 없어요. 왜요? 밤이 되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때로는 그 밤속에는 마귀가 우리의 역사해가지고 우리는요 하나님을 배도하고요, 하나님께 정반대되는 무서운 삶이 되고요. 이런 무서운 삶이 우리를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목숨을 갖고 있는 이 동안에 내가 지금 구원 안에 있다, 영원 돌린다 자부할 거 없습니다. 언젠간 밤이 오면 하나님을 기억 못하는 때가 오게 돼요. 그때는 우리는 하나님과 반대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의 인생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인생이라는 게요. 인생은 밤이 있어요. 인생에 밤이 있습니다. 언젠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충성된 삶이 저 반대로 마귀 충성된 삶으로 돌아올 수 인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100명이 왔었죠.
그러나 거의 배도하고 떠나갔죠. 우리가 한때 하나님 앞에 충성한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나 막판에 예수를 내가 배도하더라고요. 그 심상에서. 제가 했잖아요. 지옥 갔다고. 그 평생을 50년 동안을 새벽마다 해서 세상을 기도하고 영국을 복음화시킨 놀라운 인물인데 배도하면 밤이 온 거예요. 예수의 밤. 중국 레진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허드슨 테일러가 막판에 드디어 간음을 짓더라고요. 이 여자들이 보이는데, 그리고 지옥 가는 거예요. 밤이 와요, 인간에게. 우리 지상에는 밤이 있어요. 그래서 밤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심지어 여호사밧은 100만 명을 인도한 사람인데 지옥 떨어지잖아요. 밤이 오잖아요. 아무리 능력이 충만해도 아무리 은혜가 임해도 낮이 있지만 인간의 밤이 와요. 그래서 드디어 하늘가 끊어지는데, 그래서 인생은 알 수 없는 거예요. 인생은 두려운 거예요. 밤이기 때문에. 아무리 인생이 훌륭해도 아무리 낮이 대낮 같아도 밤이 와요. 근데 거기는 밤이 없다는 사실이에요. 놀라운 축복이죠. 거기는 밤이 없습니다. 거기는 영적인 쇠락이 없어요. 영적인 배도가 없어요. 영적인 추락이 없습니다. 거기는 영원한 낮이에요. 그리고 영원한 대문이에요. 하나님께 항상 나갈 수 있어요. 지금 지상계랑 다르죠. 얼마나 축복의 장소입니까? 더 이상 밤이 없다는 것, 우리에게는 진짜 희망 중에 희망인 거예요. 소망 중에 소망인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맞는 이 밤이라는 밤의 문제, 사는 동안에 우리 문이 닫히는 이 문제가 없어요. 문이 열려 있어요. 밤이 없어요. 축복이죠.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육으로 느끼죠. 하지만 그동안은 영적인 고통을 인간은 모릅니다. 그러나 죽어서 압니다. 이 문제들을. 밤이 있고 문이 닫히는 이런 문제가 큰 문제되거든요. 사실은 이게. 근데 거기엔 그게 없어요. 그러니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재림천국에는 밤도 없고 문이 열렸으니 항상 영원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만날 수 있고 혐오할 수 있고 영적인 추락이 없는 상승만 있는 아름다운 장소입니다. 그러므로 재림천국은 우리 인간의 꿈인 겁니다. 인간의 소망이에요. 우리의 소망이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아무리 우리가 은혜를 많이 받아도 우리는 문이 닫힐 경우도 있고요. 밤이 오면 끝나는데, 근데 거기는 그게 없어요. 그러니 그 찬양이니까 무지가 참, 이거 참 많이 불렀어요. 어릴 때. 맨날 잘 부흥회 때마다. 부를 때가 좀 잘 지겨서 안 불렀어요. 지겨워서. 그 대답 같은 그 천국. 그래서 천국은 그 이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얼마나 놀라운 곳인지. 왜? 이런 영적인 게 해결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영적으로 문이 닫히지도 않고 밤도 없는 영원한 황홀하다거나 영원한 은혜의 장소, 영원한 은혜 넘치는 곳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자비와 긍휼이 넘치는데 이제 막히지 않는 그러한 영적인 축복이 가득한 곳입니다. 마치겠습니다.